오늘의 아침도 김치찌개. 그리고 양파, 상추, 뜨아를 마실 거예요. 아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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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정말 10살이야? 불닭 나이 많다. 점심은 불닭을 사왔으니까 불닭을 먹을 거고요. 콘은 없고 치즈는 있어서 불닭 치즈 해먹을 거예요. 불닭은 두 개가 세트 맞죠? 갓 나온 불닭에 여기 치즈 뿌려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을 거거든요. 치즈는 다 넣을 거예요. 아주 많이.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올게요. 귀여워. 이게 불닭이야. 라자냐야. 이렇게 치즈를 듬뿍 얹은 불닭이 준비됐고요. 음료는 지난번에 사둔 웰치스 제로 포도 이거 먹을 거예요. 여기 베이컨은 두 개니까 두 개를. 대박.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 아닙니까? 미쳤다. 대박이지 않아요? 불닭을 와! <laughs> 이렇게 이게 치즈인지 불닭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스며들어야 진짜 맛있어. 이렇게 너무 맛있어 보인다. 시원한 아를 마시면서 오후까지는 편집을 할 거예요.
부대찌개, 싸구리. 오, 맛있는 거 너무 많다. 오버랜드 초코파이 존맛.
들을 가득 담고 오늘 경기를 좀 시작해 볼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현재 잠실의 날씨는요 24도입니다. 경기 중에는 18도 정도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요. 일단 제가 오늘 얇은 니트에 이렇게 점퍼를 입고 있는데 지금 정도에는 좀 더운데 이따가는 좀 추울 것 같습니다. 오늘 바람이 조금 많이 부니까 경기장 나오시는 분들은 좀 대비해서 오시기를 바라고요. 습도가 조금
오늘은 목요일이고요. 오늘은 어제 사온 파스타면과 집에 있던 시금치를 이용해서 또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 아침은 시금치 통밀 파스타. 여기에 토마토도 같이 넣어줬고요. 그리고 어제 사온 치즈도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. 치즈는 너무 많이 뿌리지 않을 거예요. 일단은 치즈 뿌려서 준비했고요. 면에다 잘 먹겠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면 괜찮은데요?
365일 언제나 휴비드.
진짜 많다. 진짜 맛있어 보인다. 집 도착. 너무 배고파서 이제 밥 먹을 거예요. 오늘 점심은 김밥 계란에 이렇게 구운 거랑 우동 먹을 거거든요. 네, 먼저 알을 말아야 해요, 얼음에.
특히나 연패 중이기 때문에 오늘 스탁 선수의 어떤 이 피칭 굉장히 중요.
좋은 안타를 만들어냈고요. 네. 정말 내야의 어떤
쪽으로 좀 수비를 많이 치우쳐 있어야지만이 이 상황들을 대처할 수 있거든요.
오늘의 저녁은 카레라이스. 오늘은 여기에 치즈를 눈코처럼 뿌려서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돈가스를 시켰어요. 오늘 메뉴는 왕돈까스. 돈가스가 완전 큰 게 두 개나 들어있어요. 너무 맛있겠네요.
그때까지 진짜 진짜 먹어봐. 진짜. 소스가.
자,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듣고 있는 임시아도 팬들과 함께합니다. 3, 4, 느낌있게. 자, 8616에 오늘 참석했습니다. 이름 한번 시원하게 불러주세요. 성규씨.
오늘은 야식 겸 저녁으로 부산식 돼지국밥을 먹을 거예요. 밥 들어있고, 이런 것까지. 일단 여기다 넣고 물을 끓여볼게요. 랑 같이 먹을 오이소박이에요.
짜잔! 지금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 돌려서 나왔는데 와, 기름기도 왜 이렇게 잘 만드는 거야, 가뚜기. 여기에 다대기를 넣어줄게요. 이걸 많이 넣어야 되는데 국물이 빨갈 때까지. 내가 다대기 국물 너무 좋아해가지고. 오, 제법이다. 오, 맛있을 것 같아. <laughs> 맛있어 보임? 와, 진짜 맛있다. 오, 이게 왜 해골맛? 오, 맛있다. 이거 왜 맛있죠? 이거 왜 맛있는 거예요? 오이소박이. 오늘의 아침은 오트밀. 이거 지난번에 사온 거 이걸 한번 먹어볼 거예요.
돌고 있는데 물이 자꾸 자꾸 들어와가지고 혈장량이라고 하는 게 늘어나면 실제로 그 혈관벽
오늘 점심? 짜파게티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간은 10시 34분. 비도 오고 그래서 새우탕 하나 사갖고 옵니다.
엽떡 얼빡샷과 시작하는 목요일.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<laughs> 엽봉. 이거 레드콩고 맛이 날 것 같으면서 엽떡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기대된다잉.
It sound right, boy.
면사랑 중화면 강추.
사람들이 6,000원 되었다 양념고기가 사람들이 6,000원 되었다 양념고기가
면사랑 중화면 강추. 아주 맛있는 바로 왔어요.